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전 시간에 이제 삼십 강하고 삼십일 강에서 농사 종류와 농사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농사 기술도 이제 일 그룹에서 또 오 그룹까지 있다 그랬죠. 우리는 보통적으로 이제 화학농, 친환경, 유기농, 자연농으로 나눴습니다만은 정부에서는 지금 화학농, 친환경, 유기농 안에서의 모든 교육이라든가 정책이 이루어지고 있죠. 이제 우리가 전통농업인 우리가 일만 역사의 자연농, 최근에 확산된 자연농은 농정당국에서 등한시하는 게 좀 안타까웁니다만은 어떻게 변화가 있겠죠? 최근에 우리가 그 미국이라든가 이제 캐나다, 이제 브라질 같은 농업들이 No-till 해가지고 굉장히 그 활발하게 새로운 농업이 이제 정착이 돼가지고 그 농업이 삼십 년 전부터거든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그 젊은 농부님들에 의해서 이제 no-till 해가지고 굉장히 관심이 높아졌고 이쪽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삼십오 년 전에 이제 이런 무경운 농사 방송에 케이비에스 방송에 나와서 했다가요. 그 전에 이제 그런 걸 시도해가지고 선배들한테 엄청나게 욕을 들었지 않습니까? 방송에 나와서 뭐 노골적으로 그냥 뭐 그때 이십 대 중반이었으니까요. 전데 이제 최근에 확산되는 거 보면 참 어간생신이죠. 많이 변한 겁니다. 자, 치유농산물 생산 흙 살리는 농사 삼 편입니다. 자, 우리가 선진농업과 우리나라 농업하고 이제 일본 농업 해가지고 좀 비교를 해보려 합니다. No-till, 이제 무경운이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무경운, 외국에서는 no-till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그 미국의 그 사진들입니다. 이제 no-till 농업인데요. 완전히 무경운 유기물 멀칭이죠. 이제 이게 기술화 돼 있습니다. 대단위까지 하고 있거든요. 자, 우리나라는 지금 일본이나 우리나라가 보면 이제 비닐이나 무경운까지 시작했다는 건 뭐 놀랍습니다. 뭐 전업 농가들이 움직였다는 거고요. 그것이 확산되면서 이제 뭐 그 무경운 협회도 만들어졌더라고요. 그래서 몇 년 전부터 보니까 그 교육을 굉장히 이쪽으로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자연의 사는 사람들에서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 매트라든가 하는데 좀 아쉬운 거는 이제 삼 그룹 채 안 되는 외국은 이제 사 그룹 정도 가는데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출발했다는 게 대단한 거거든요. 이제 바카리에서 이쪽으로 갔다는 거는 뭐 향후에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외국같이 이렇게 그 무경운 유기물 멀칭하는 우리가 사 그룹이라 그랬죠. 이런 쪽까지 가지 않을까. 지금 뭐 일본이나 우리나라도 무경운에 관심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만은 아직은 이제 이제야 걸음마 단계고요. 지금 농정당국에서 지금 하는 게 이제 완전한 이 그룹 이제 전면 경운을 벗어난 이제 실험 단계거든요. 그러니까 어디에서 보급할 수 있고 기술 정립되고 그런 게 없습니다.
뭐 제가 다니면서 이제 농업 교육을 뭐 십 년 넘게 했고 그렇게 많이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그렇게 보면 그런 현실이거든요. 이쪽 관련돼 가지고 제가 십 년 전에 교육할 때만 해도 농, 농촌진흥청 농업과학원의 그런 유-, 유기농 담당팀에 어, 저희 교육에 와서 있었어요. 뭐 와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유기물 멀칭이란 개념이 없었거든요. 노-, 농업연구소에서. 그래서 교육할 때마다 이제 유기물은 유기물인데 피복으로 할까요? 멀칭으로 할까요? 그때는 용어들이 없으니까 질문하면서 했거든요. 그때 이제 교육 끝나고 나서 늦은 시간까지 남으신 분이 이제 술 얼큰하고 이제 그때 재락이 얘기하더라고요. 자기는 농, 이제 과학원의 유기농 담당팀의 누구누구 박사입니다. 그러면서 낮에 질문하신 아, 유기물 피복으로 하면 어떻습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피복이요. 아, 지금 비닐 멀칭으로 쓰니까 피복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의견을 주-, 제시하시면서 이제 유기농 문제 이런 그 앞으로의 그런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나눴습니다만 그때 그런 최종 결정은 어쨌든 유기농 멀칭으로 해서 지금은 뭐 많이 이제 보통적으로 쓰죠. 씁니다만은 지금 우리나라 어쨌든 간에 이런 무경을 했던 것만 해도 대단한 거죠. 그리고 이렇게 언젠가 또 변하겠죠. 뭐. 자, 우리가 외국은 지금 사 그룹으로 간다는 거, 우리나라에서는 일본이나 좀 뭐랄까 삼 그룹이나 이 점 오 그룹 정도? 이제 그래도 뭐 이 그룹에서 탈피했다는 것만 해도 굉장하거든요. 이 그룹이 문제가 뭐냐면 이제 토양 유실이고 이제 다음 편부터 이제 그걸 할 건데요. 재앙적인 문제가 심각하거든요. 벌써 미국 같은 경우는 사십 년, 오십 년 전에 이런 문제가 발생해서 이런 no-till 농업으로 간 거거든요. 이제 미 농부부가 나서서 했고 지금 뭐 브라질 같은 경우는 뭐 대단하죠. 왜요? 전면적인 바꿔라니까 뭐 경영비가 줄으니까요. 지금 보시면은 선진농업의 no-till 보시면은 이제 삼, 사 그룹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흙 자생력을 높이는 겁니다. 품질을 높이고요. 그리고 결정적인 건 뭐냐면 생산 비용을 떨어뜨린다는 거. 그리고 생산량은 절대 안 떨어지고 더 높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흙이 살아나니까, 그리고 품질이 높아지고 생산 비용이 떨어지니까 왜 마다하겠습니까? 이게 확산일로거든요. 근데 문제, 아까도 보셨습니다만은 뭐 백 헥타, 천 헥타의 그런 대규모 농가까지 하고 있거든요. 이 기술을 넘어가지고 기계화까지 맞췄거든요. 기계화가 이제 브라질 같은 경우는 그 기술과 기계화를 들여가지고 미국보다는 더 확산되고 있죠. 우리나라는 보시면은 이제 이 점 오 그룹, 삼 그룹 정도 이제 생산 비용을 높이, 그 떨어뜨리는 목적으로 하는 거거든요. 생산량을 높인다든가 뭐 그런 쪽이지, 우리가 말하면 그 품질이라든가 흙 자생력을 높이는 개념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매트라든가 비닐 씌우는 거는 이런 것들은 아쉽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곧 조만간 삼, 사 그룹의 그런 쪽으로 가지 않을까. 사 그룹은 분명히 갈 거라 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시작, 시작이니까요. 저는 뭐 이렇게 하시는 농가분들한테 경의를 표하고요. 박수를 보냅니다. 뭐 한 단계 한 단계씩 가, 가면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외국의 농업은 이렇게 가고 있고, 일본 뭐 자, 자연농이 보시면 일본의 자연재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연농이 뭐 이걸 아, 화학농, 친환경, 유기농을 더 못하는 그 자연농이 나와버렸습니다. 아까 이, 그 얘기했죠? 바로 우리 전 시간에 하는 자연농에도 이 그룹까지 나와버렸다. 일본의 그 교육을 갔을 때나 우리나라 돌아다니면서 충격을 받습니다. 어떤 데 가서 보면요, 주, 그 주인분이 아니라 그런 그 적혀있는 그 내용을 안 보면 화학농과 친환경, 유기농 구분 못합니다. 자연농하고 농사 현장을 보면요. 왜냐하면 이제 어 거의 뭐 농약을 친다는 건가 아니면 이제 유기인증 받았다, 뭐 천연농약 쓴다, 뭐 그런 내용을 안 들으면은 이 정도로 이제 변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자연농 한다 해서 뭐 대단한 건 아니거든요. 어떻게 보면 화학농을 하더라도 이게 낫지 않습니까? 토양 유실이 제일 큰 문제니까요. 그래서 지금 내 농업 현세가 그렇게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인증의 개념이 아니라 이렇게 토양을 기본으로 한 농사에 전 세계 농업 개편이니까요. 우리나라는 아직도 지금 농약, 화학농약 썼냐, 화학비를 썼냐 이걸로 평가하는데요. 지금 농업의 전 세계 농업의 선진 농업도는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토양에서 토양을 어떻게 다루느냐, 토양을 이제 자생력 높인 쪽이냐, 토양을 보호하느냐, 아니면 보호하지 않느냐, 이런 노출시키느냐, 바깥에 하느냐, 이런 걸로 이제 기준으로 가고 있거든요. 어쨌든 천만다행인 게 우리가 이런 그 외국의 농업을 따라서 이제 그러니까 젊으신 농부님들 귀농하시고 이제 앞서간 농부들이 굉장히 많아졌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뭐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무농약, 아, 무경운 뭐 협회도 만들어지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요거는 이제 자연의 자산이죠. 이제 이걸 확산한 거는 조영상 대표가 굉장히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얼굴 본 지가 한 십 년 훨씬 더 됐네요. 제가 농장 활동하는 뭐 몇 개월에 한 번씩 봤거든요. 제주도에 오면은. 아, 근데 어쨌든 간에 이런 거를 한다는 거는 그래도 뭐 아쉬운 건 있죠. 뭐 매트 같은 게 해가지고 아니고 처음부터 이제 그런 유기물 멀칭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아마 유기물 멀칭에 대해서는 잘 알아요. 왜냐 그러면 이제 제가 농장 할 때 그 많이 왔었으니까 뭐 우리 아버님 되시는 조한규 선생님도 뭐 외국인, 제가 이제 우리나라에 그렇게 알려지고 외국까지 알려진 거는 조양, 조영상 대표 부친이신 이제 조한규 선생님께서 이제 저를 알렸거든요. 전세 뭐 방송에서 얘기하고 어디 가서 소개할 때마다 뭐 외국의 내빈들이 오시면은 꼭 데리고 오셨어요. 저희 농장에서. 그리고 오셔가지고 참 대단하신 게 오시면 절대 교육 안 하세요. 저한테 교육하라 그러고 혼자서 이제 딱 거기가 지켜봐가지고 뭐가 있으면은 그때 한마디씩 해주시고 참 뭐 정말 농업에선 대가시죠. 저는 이제 어, 보시면 이제 농업 기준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 저는 이제 이게, 이게 한 농가로서 아니라 이제 교육 진행하는 유튜브 학교로서 이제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서가는 농업, 이제 농업이 어떻게 변하는지 이런 것들을 제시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어쨌든 간에 삼십 년에 제가 이제 그런 그 무경운 주장한 지가 삼십오 년 넘었습니다만은 방송에 나와서 얘기할 정도로 됐으니까요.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이렇게 변화왔다는 건 대단한 거죠. 뭐 삼십오 년 전에 방송에 나와서 뭐 속, 그 지금 얘기하면 뭡니까 이제 과수원에 초생재배, 풀을 키워야 된다. 땅을 파서 비료 퇴비 막 묻으면 안 된다. 그런데 이제 땅 파는 사람도 없고 초생재배 다 하지 않습니까? 그때는 뭐 그게 엄청난 그 질타였거든요. 근데 이게 무-, 또한 무경운동인데 이렇게까지 왔다는 건 뭐 대단한데요. 이제 앞으로 기준이 어떻게 가느냐면요. 유해물 배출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플라스틱 문제가 심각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비닐도 똑같죠. 매트 같은 거 쓰고 나서 뭐 농촌에 보면 이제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차광망 같은 거 뭐 밑에 깔고 뭐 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재사용이 안 되다 보니까 이것도 우리가 농업 쪽에도 이제 앞으로 이런 것들이 앞서서 우리가 문제가 발생한 걸 빨리 차단시켜야 되거든요. 앞서야 되니까. 앞선다 그러면 뭔가 움직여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 흙 영양입니다. 흙 영양의 고갈이라는 건 뭐 누구나 아실 겁니다. 이제 미네랄 결핍이죠. 제가 앞서 몇 번 소개했습니다만은 지금 뭐 백 년 전에 사과 먹으려면 뭐 사십 개, 오십 개 먹어야 되고, 지금 시금치 미네랄 같은 경우는 이제 철분 같은 건 뭐 구십 퍼센트 빠졌다, 뭐 팔십 퍼센트 빠졌다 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농사 지으신 분들 다 아시는 내용이거든요. 제가 앞서도 얘기했습니다만 지금 유기농 삼십 년 하신 분이 찾아오셔가지고 삼십 년 했는데 왜 흙이 안 자랍니까? 이거에 대해서 고민하니까 책을 찾아보니까 없고 저희 블로그를 몇 번을 읽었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지금 사람과 만나는 걸 굉장히 꺼려하거든요. 안 만납니다. 전화도 안 하고 전화도 뭐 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뭐 받지도 않으려고 그러고요. 차단되고 생활하죠. 그런데도 어떻게든 물어물어 뭐 찾아왔는데 그 찾아온 이유가 뭐냐면 제가 아시는 분을 통해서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어 제가 큰 신세도 진 적이 있고 그래서 그분이 뭐 좀, 어, 좀, 어, 방문하게끔 해달라. <laughs> 그래서 압력이랄까요? 그래서 만난 적이 있는데요. 이 미네랄 문제, 흙의 그 영양 감소, 흙이 나빠진 거, 이거 이건 굉장히 크고요. 앞으로 주목해야 되고요. 유해독입니다. 그리고 질산염 같은 거 아시죠? 이거 뭐 항생제, 농약 같은 거, 뭐 그 다음에 수입 과정에 맹독성 살충제 그런 것들.
질산염 문제는 밑거름입니다. 밑거름에 그래 우리가 그 퇴비가 지금 뭐냐면 이제 부식 퇴비, 발효 퇴비가 뭐냐면 작물 키우기 위해서 가공된 거거든요. 쉽게 말해서 뭐 자연의 유기물이 떨어져서 토양에 있는 미생물이 분해되는 게 아니고 이게 자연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에 의해서 만드는 퇴비다 보니까 양분이 있어야 그냥 식물은 빨아들이게 되거든요. 이게 문제인데요. 앞으로 이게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고, 이건 뭐 노, 농사 짓는 분은 다 알죠. 이거에 대해서 이제 더 커진다는 거. 왜냐하면 질병의 문제에 이게 심각하게 노출돼 있으니까요. 그 다음 환경 피해입니다. 이제 토양 유실. 이제 무경에서 문제는 없습니다만은 그런 어쨌든 간에 이게 언제나 염두에 둔다는 거. 뭐 저 앞으로 농업 기준이 이런 쪽으로 간다는 거는 뭐 분명한 사실이고요. 흐르고 있고요, 이미. 자, 그러면 이제 제가 권장하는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삼십 편하고 삼십일 편의 농사 종류와 농사 기술에 대해서 얘기했죠. 그래서 대-, 대충 얘기했습니다. 더 확실하게 얘기한다 그러면요. 도시농이나 치유농이나 뭐 소농이나 전업농이나요. 뭐 생태적인 농업을 한다, 환경적인 농업을 한다, 아니면 이제 질병 치료한다, 치유농업이죠. 이런 쪽으로 가신다. 아니면 럭셔리 고퀄리티 농업을 한다. 뭐 우리가 제가 얘기했습니다. 오천 원, 만 원짜리 품질을 생산하는 농업으로 간다. 그런 어, 그냥 명품적인 농업 간다 그러면 목적에 따라서요. 농사 기술 선택이 필요하다. 농사 종류로 끝나는 게 아니라 농사 기술을 중-, 이제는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농사 종류로 선다는 건 좀 이제는 조금 고민하셔야 되고요. 저, 조금 더 농사 종류에서 농사 기술을 덧붙여야 된다. 이거는 분명히 한 거고요. 흐름이고요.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화학농이나 친환경이나 유기농이나 자연농이나 목적에 따라서 선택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제안하는 농사 기술은 뭐냐? 자, 사 그룹과 오 그룹입니다. 전대 오 그룹은 좀 어렵다 그랬죠? 직파기 때문에. 근데 이제 우리가 무경농사 하면 이제 오 그룹으로 다 하는데요. 무경은 그 직파하는 거 분명히 그 삼십일 강 자세히 읽어보시고요. 어쨌든 간에 우리가 사 그룹 쪽으로 저는 제안하는 거고요. 우리가 전 세계 농업이 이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뭐 앞서진 못하더라도 따라, 어, 뭐랄까 경쟁할 수 있는 농업은 돼야겠죠. 특히나 이제 도시농이나 치유농업 같은 질병에 가족 때문에 이제 뭐 이런 농촌에 사시는 분들은 특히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지금 뭐 도시농업 가시다 보면 참 안타까워요. 뭐 우스갯소리 합니다만은 도시농 텃밭 하면서 무슨 빌딩을 살 건데 빠르게 키우고 비료 퇴비 해가지고 비닐 씌우고 참 그런 건 안타깝거든요. 그래서 농촌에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쪽으로 어쨌든 간에 뭐 지금 우리가 무경운 쪽으로 간다는 건 굉장히 고무적인데 저는 이왕이면 사그룹 쪽은 갔으면 좋겠다. 이제 시작하신다든가 좀 하시는 분들도 고민하시면서 한 발짝 한 발짝이요. 그리고 그에 대한 기술을 그 기술이 또 없거든요. 사그룹에 대해서. 그래서 외국의 그 기술하기는 뭐냐면 그 장비를, 장비가 워낙 비쌉니다. 그리고 우리는 소규모이기 때문에 안 돼요. 그 기계를 가져올 수도 없고요. 대규모 아니지 않습니까? 벼농사 같은 건 규모가 있으니까 벼농사는 기계화 돼 있어요. 그거는 나중에 벼편에서 얘기하겠습니다. 그 기술, 뭐 미국에서 뭐 브라질에서 뭐 어? 캐나다에서 그런 기계 가져오지 않으셔도 우리 현재의 농업 그 농가에 보급된 기수, 그 기계를 이용하는 이제 뭐 몇만 평도 할 수 있는 그, 그 기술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그거는 그 또 도전하지 마십시오. 그거는 이제 벼재배에서 규모 몇만 평도 할 수 있는 거는 우리 현재 우리나라 농업 기술, 기계로 충분히 됩니다. 자, 저는 이제 사그룹을 권장한다는 거. 그래서 화학농을 하신다 그러면 우리가 화학농의 문제가 이 그룹이 뭐 몇 번을 바꿔야 되지 않습니까? 이게 토양 유실, 그리고 토양의 미생물, 토양의 자생력, 토양을 파괴하는 행위 아닙니까? 우리가 이거 토양에서 뭐 이거 비가 왔을 때마다 쓸려가는 거, 뭐 토양의 미생물이 많고 적은 걸 얘기하지 않습니까? 뭐 흙을 살린다, 지력이 좋다. 근데 바깥에서는 뭐 이루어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그룹에서보다는 제가 이제 권장하는 건 사그룹 갔으면 좋겠다. 지금 외국의 농업이 이렇게 보시면 이제 백 헥타, 천 헥타 끝이 안 보이는데도 사그룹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단지 씨앗만 심는, 지나가면서 바깥 일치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농업으로 가야 되지 않나. 그래서 화학농도 이쪽으로. 왜냐 그러면 규모가 있는 데는요, 농약을 한두 번 안 쳐가지고 농사 짓기는 대단히 어렵습니다. 왜냐 그러면 야생의 잡초도 뭐냐면 보시면 이제 씨앗 몇 개만 다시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수확할 게 없어요. 작물은 수확이 많이 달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잡초가, 잡초가 뿌리가 많은데 열매 몇 개 안 달죠. 그렇게 자생력으로 키울 수는 없어요. 그러면 농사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그건 방치고 야생은 그냥 뭐 수렵 생활을 할까요? 산에 가서 뭐 따도 먹는 거랑 똑같은 거죠. 열매 안 달리지 않습니까? 근데 뿌리가 망하고 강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일정하게 어느 정도 수량이 달려야 되거든요. 열매가 달려야 되거든요. 그걸, 그게 농사거든요. 그런다고 하면 어떨까요? 어, 규모가 있을 때 같은 경우는 자생력을 다 갖춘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잡초같이 완전하게 뭐 요새 뭐 그 한 번씩 이제 한때 막 유행했던 무제초, 무투입 저 수없이 봤습니다. 근데 몇 년 후에 가면 사라지세요. 안 하세요. 왜 안 오세요? 대답 들을 수도 없어요. 어디 갔는지. 왜 그럴까요? 못하니까요. 안 되거든요. 잡초도 그런데. 잡초도 뿌리는 많은데 열매 몇 개 달리는데 그러면 농사는 어쨌든 수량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대개 보면 그렇게 했다는 뭐냐, 수량, 수확할 게 없습니다. 제가 그런 얘기했지 않습니까? 흙을 영양을 생산하면서 또 유해독이 없으면서 수확량을 높여야 된다. 다 수확돼야 된다.
그렇지 않은 농사는 죽습니다. 포기해야 된다는 거죠. 죽수는 표현이 그렇습니다만은, 그래서 화학농 한다면 사그룹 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유기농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바깥에 하면서 유기농 간데 뭐 이렇게 환경을 살리고 뭐 하시고, 아 저희 갔을 때요 교육생들하고 가니까 뭐 엄청나게 설명하시더라고요. 굉장히 유명하세요. 또 교육도 하시고 책도 내신 분인데요. 보시면 이제 얀마을에 그 같은 마을인데 보시면 이렇게 간다는 거죠. 그래서 유기농 하더라도 이런 사그룹의 유기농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이제 저희 생각입니다. 그리고 어, 앞으로 대세적으로 갈 거고요. 지금 미국이나 뭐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우리도 가야죠. 자연농도 마찬가지예요. 자연농 한다 그러면 뭐, 어? 나는 이런 사람이야가 아니고 분명한 거는 뭐냐, 자연농 사 그룹 오 그룹 가야 된다. 지금 뭐 이 그룹 삼 그룹 하는 자연농이 많지 않습니까? 그 일본도 똑같은 거예요. 저 앞서 저 얘기했습니다만 일본에 교육을 하는데 동북지방에 엄청나게 유명한 자연농 농가가 왔는데 몇 그룹 하냐, 이 그룹을 해서. 근데 그분들이 뭐냐, 같은 일행들도 있었고 옆에 있는데 알거든요. 창피한 거라. 그래서 뭐 정말 주눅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고개가 푹 숙여 해가지고 뭐 교육 끝나가지고 위안도 하고 뭐 했습니다만은 이제 이쪽으로 가야 되지 않나 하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그렇게 권장하고요. 그래서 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요, 유해독이 없어야 된다는 거, 유해독 없는 농사가 가능하다, 흙 영양을 담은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다는 거, 흙 살릴 수 있다는 거, 현존한 최고 품질 생산할 수 있다는 거, 환경인 농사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최대 우리 소비시장이기도 하고 농업이 가야 될 길은 바로 뭐냐면 수백만 질병 치료에 치유 농산물, 흙의 영양을 담을 수 있는 농사 기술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쪽으로 가야지 않나. 그리고 농업으로서 끝판왕 아닙니까? 더 이상 뭐 갈 게 있습니까? 이쪽으로 간다 그러면요 부끄럽지 않겠죠? 당당할 거고요. 그리고 흙을 살려서 다음 세대가 넘겨주는 거거든요. 흙은 뭐 개인의 땅이기도 합니다만은 이거는 뭐냐면 인류의 그 모든 자산이고, 인류만이 아니죠. 이 지구상의 모든 생명의 자산이거든요. 이게 우리가 한 자기 땅이라 해서 망가뜨려서는 안 되거든요. 이제는 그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지금 환경 피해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하고 있고 많은 피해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뭐 오늘 뉴스 보니까 아구 속에서 뭐 플라스틱통이 나왔다 할 정도로 이게 문제가 어디 있을까요? 우리 자신의 문제거든요. 어, 누구누구의 문제가 아니라 나 자신이 발생하는 문제로 봐야 되고 이걸 행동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어, 제가 이제 뭐 잘난 것도 없는데 누구한테 뭐 여러분한테 그런 이런 얘기해서 뭐 죄송하고요. 어쨌든 간에 저는 이제 교육이다 보니까 이런 내용을 뭐 지금까지 계속 하게 되고 또 이렇게 또 다시 한번 이제 이런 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규모의 대규모 그 No-till 무기농 안 된다 하지만은 이렇게 가고 있지 않습니까? 대세는 이렇게 간다.
이미 우리나라의 그런 전업농들이 움직였다는 건 대단히 고무적이고요. 그런데 이쪽으로도 이제 고민하셔야 되고, 왜냐 그러면 이제 이왕에 갈 거 참 고민들 많이 해주시고요. 자, 오늘은 이제 이건 어 마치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토양, 이제 흙 살리기 앞서 토양의 문제, 밭갈이 문제 이런 것들을 확실히 알아야 되거든요. 그에 대해서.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토양 살리기서부터 흙 살리기죠. 그런 것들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